연도가 두 개 아닙니까? 그죠?
예.
아저 굴뚝이 중간에 300mm에 200mm를 이제 장착한 거예요. 그러면 중간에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겨울에 춥더라도 굴뚝이 식지를 않아요. 굴뚝이 식으면은 아무래도 배인이 늦을 거 아니야, 찬바람은. 근데 이 중간에가 그 공기 보온병 같이 여유 공간에 두 개를 해놓으니까 여기는 냉습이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고 그냥 중간에 이 배인이 굉장히 굴뚝이 높지도 않는데 뺑뺑이 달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. 배출기를 달 필요가 없어. 우리 기법을 하면은. 이게 땅에서 한 요 정도 높이를 만들어 봤는데 이 배의 속도 한번 봐봐요. 엄청나게 빠르다고.
저 무슨 또 무슨 빨아 당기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우에서 미는 것이지 무슨.
근데 그게 예를 들어 비가 오면은 그 위에는 이 갓을 쉬어야 됩니까? 아니면은
뭐 쉬워도 좋은데 그 굴뚝 개자리가 최소한도로 한 뭐 50cm는 팔 거 아니야.
예, 예, 예.
그 뭐 50cm 밑에 그 방수만 안 하면은 물이 스며들고 비가 아무리 오더라도 한 시간에 100mm 온다 하더라도 밑에 그 굴뚝 개자리에 물이 있으면은 습기가 없으니까 더 좋은 것이지, 내 이론은.
다 빠져나간다.
그러나 사람들이 이제 굴뚝으로 물이 들어가면 방까지 물이 들어오는 줄 안단 말이야.
굴뚝 개자리에 물이 차면은
예.
그러잖아. 굴뚝으로 물이 들어가면은, 비가 들어가면은 방까지 물이 들어오는 줄 알아, 보통 사람은. 근데 반드시 개자리, 그 연도보다는 개자리가 한 50cm는 낮아야 굴뚝 개자리가 되잖아. 거기에 물이 넘어가지고 물 방에 들어가는 그 비가 오겠어요? 스며 나가지. 그래서 내 이론은 막을 필요가 없는데 혹시 이제 낙엽이 들어가고 하면은 그 자꾸 맥히겠잖아요. 많이 들어가면.
그러면 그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이쁘게 벽돌로 이래 싸가 이쁘게 만들면 되겠네, 그죠?
그렇죠. 비나 뭐 찌끄레기가 안 들어가게 하는 거지 원칙은 좋지. 그러나 빗물이 들어가가지고 나쁜 건 아니다, 그지. 내 이론은 냉습을 따질 때는.
삭간 모양.